사실 정유라 씨의 이러한 사례가 우리 일반 사람들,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놀랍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 사회의 부정한 특권 세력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정유라 씨의 이 특혜는 새삼스러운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음. 예.
정유라보다 더한 특혜 논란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었는데 오늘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의 아주 특별한 특혜, 대한민국 권력자 자녀들만이 누려왔던 이 온갖 특혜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예.
정유라 특혜가 논란을 빚으면서 가장 언론의 주목을 끄는 사람은 역시 요즘 새로 이제 호가 붙었잖아요. 변기.
<laughs> 그렇죠.
박근혜와 관련한 이야기죠.
예.
아버지 박정희 절대 권력 십팔 년 독재 기간 동안에 온갖 특혜를 다 받은 사람, 이 박근혜를 따를 사람이 없는데 박근혜의 교육적 특혜 시작은 그가 중학교를 입학하던 해부터 시작됩니다.
음. 음.
박근혜는 천구백오십이 년생인데요. 이 박근혜가 중학교를 입학한 때는 천구백육십사 년이라고 합니다. 어, 오십이 년생이지만 빨리 태어나갖고 오십일 년생 사람들과 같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중학교 입학년도도 좀 판에 빠른데 지금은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인근 중학교로 배정을 받아서 입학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때만 해도 중학교를 들어가려면 대학처럼 입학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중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그 학교에서 입학시험을 준비했는데 그때 당시에 중학교를 가려면 학생들이 국어와 산수, 자연, 사회, 음악, 미술 등 초등학교에서 배웠던 전 과목을 전부 다 시험을 봐야 했는데 이렇게 이제 계속 되어 오던 중학교 입시 과목에서 갑작스럽게 조정, 변화가 있었던 때가 딱 한 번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가 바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시행된 이듬해 중학교 입학생을 상대로 한 입학시험이었다고 그래요.
음. 음. 음.
이전까지는 모든 과목을 대상으로 입학시험을 봤는데 갑자기 이때만 교육당국에서 초등학생, 그때 당시 국민학생이었죠. 국민학생들의 입시 부담을 덜어준다는 명목으로 국어와 산수 이렇게 단 두 과목만 시험 준비를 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음. 예.
당시의 교육당국의 주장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초등학생들이 중학교 입학시험을 너무 과하게 준비함으로써 부담을 주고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좀 줄여주고자 바꿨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비판할 일은 아닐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인데요. 이처럼 박근혜가 중학교를 입학하던 해에 단 두 과목만 시험을 치게 했던 교육당국은 이 다음 해인 천구백육십오 년도 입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다시 전처럼 똑같이 전 과목을 다 시험을 보는 걸로 제도를 원상복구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결국 이 중학교 입학시험 특례는 중학교 입학시험 제도가 완전히 폐지되는 천구백육십구 년도까지 딱 한 번, 그러니까 박근혜가 중학교를 입학하던 그 해에만 변경되고 나머지는 기존과 똑같은 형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바뀐 시험으로 특혜를 받은 박근혜는 이후에 천구백육십사 년도죠. 그 당시에 명문 중학교로 꼽히던 서울 성심여자중학교에 입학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처럼 박근혜의 특혜, 이러한 것은 중학교만이 아니라요. 그가 졸업한 서강대학교 졸업 때에도 논란을 빚게 됐는데, 바로 서강대학교 졸업 시에 이 박근혜가요, 이 서강대학교를 수석 졸업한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서강대학교 수석 졸업자가 박근혜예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자랑할 만한 일이고, 그리고 이제 공대생으로서 자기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런 얘기인데, 그런데 바로 여기서, 바로 여기서 또 하나의 꼼수가 있습니다.
음.
알려진 것처럼 박근혜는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서강대학교 이공대학을 졸업했는데, 이 당시에 박근혜가 졸업생 중에 수석 졸업을 차지해서 큰 화제가 됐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 수석 졸업에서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특혜, 아주 매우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요. 서강대에서 박근혜가 졸업하기 바로 직전까지만 해도요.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전 졸업생 중에서 수석은 한 명, 차석은 두 명만 선정해 왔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과에 구분 없이 전 교에서 수석 한 명, 차석 두 명만 선정을 해왔는데, 갑자기 이거를 천구백칠십사 년 바로 박근혜가 졸업하던 그 해에만 예외적으로 제도를 바꿨어요.
예.
또 이 해에 서강대학교가 수석 졸업생 선정 방식을 바꿔갖고 전 교생 중에서 수석 졸업생을 한 명만 뽑던 거를 각 단과대별로 한 명씩 뽑는 걸로 바꾼 겁니다.
음. 아.
자, 그렇게 해서 이게 문과대, 경상대, 이공대에서 각각 한 명씩의 수석 졸업생을 발표하게 된 건데, 바로 이렇게 함으로써 박근혜 역시 서강대학교의 공식적인 수석 졸업생에 포함이 된 거죠.
음. 음.
그런데 만약에 이걸 이전 방식, 천구백칠십삼 년도 바로 일 년 전에 바꾸기 전에 제도로 한다면 결코 박근혜가 수석 졸업생의 영예를 안을 수 없었던 건데요.
예.
그 이유는 이제 박근혜가 서강대학교를 사 년간 다니면서 받았던 평균 학점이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팔이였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당시에 문과대 수석 졸업자의 학점은 얼마였냐면 평균 삼 점 구, 그리고 경상대 수석 졸업자는 삼 점 팔팔이었기 때문에 삼 점 팔이였던 박근혜는 이 수석 졸업생은 고사하고 차석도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오. 예.
그래도 참 잘한 거 아니냐.
음.
삼 점 팔일을 받았다는 것도 참 놀라운 일이다.
아이, 말이 안 되죠. 천하가 다 대통령 딸인 걸 아는데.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렇게 삼 점 팔일을 받아서 높은 학점을 받은 데에는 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어, 또 있습니까?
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아이, 놀라워요.
예.
자, 서강대 수석 졸업 제도를 바꾸는 방식으로 해서 수석 졸업의 명예를 얻게 된 이 박근혜. 그런데 이렇게 삼 점 팔일을 받게 된 경위에도 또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박근혜는 서강대학교에서 사 년간 모두 쉰일곱 개, 오십칠 개 과목을 수강을 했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도, 그러니까 아버지 박정희가 유신헌법을 통해 영구적인 독재 기반을 구축하기 전까지는 이 박근혜의 학점 중에서 B학점도 있었고 C학점도 있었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천구백칠십이 년도 유신헌법이 발효된 후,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이 년 이 학기 때부터 칠십사 년도 졸업할 때까지는 박근혜는 모든 과목에서 A 학점을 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음. 음. 오.
예.
<laughs>
그러니까 단순히 대통령이었을 때는 B학점도 주고 C학점도 주다가 칠십이 년도 이른바 영구 대통령이 되면서부터는 모든 과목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A 학점을 받아서 그래서 삼 점 팔일을 받게 됐다.
예. 아. 예. <laughs>
참으로 꼼꼼하게 추악한 권력의 작태가 아닐 수 없는데, 자, 이러한 박근혜를 향한 교육 관련 특혜는 성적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 아.
이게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
음.
박근혜 그 생활기록부, 여기에 적히는 내용도 이제 뭔가 석연치 않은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천칠 년도 한나라당 대선 경선 당시에 이 박근혜 측에서 공개한 자신의 생활기록부예요.
음. 음.
이게 장충초등학교 일 학년 생활기록부를 보면 아주 특이하고 의미심장한 내용이 써 있다는 겁니다.
음.
이 박근혜의 초등학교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이 쓴 생활 태도인데요. 장충초등학교 일 학년 다녔을 당시에는 아직 박근혜의 아버지 박정희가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하기 전이거든요.
음.
그때니까 좀 더 솔직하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 썼냐면 특정한 아동하고만 노는 습관이 있다. 이렇게 써 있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처럼 최순실처럼 특정한 아동하고만 다른 사람 안 만나고 뭐 이런 습관, 서해살 버릇 여덟 가지 간다는 말 실감나게 하는 선생님의 놀라운 관찰 능력이 아닐까 싶은데, 그리고 이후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또 써있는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음. 예. 음. 음.
자존심이 강한 어린이.
예.
그리고 사 학년 때는 약간 냉정한 감이 흐르는 편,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 이거 보면은 이제 사실은 이게 다 긍정적인 이야기라고 볼 수 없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박근혜와 관련해서 선생님들이 그래도 정확하게 자기가 느낀 대로 본 대로 이제 기록을 했는데, 그런데 이후에 문제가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음. 음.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아버지 박정희가 오일육 군사 쿠데타 일으켜서 그래서 특혜성 시험을 거친 후에 성심 여자중학교에 입학했던 박근혜, 이때부터 이 생활기록부에는 박근혜와 관련해서 부정적인 평가가 사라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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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서 성심여고에 입학한 후 박근혜의 생활기록부에 어, 어떻게 써 있느냐.
음.
매사가 훌륭하지만 지나치게 어른스러움이 흠.
음. <laughs> 아유, 큰 의미네. 어? 큰 의미야. <laughs>
<laughs> 정말 이화여대에서 뭐 정유라 씨한테 뭐 교수가 존댓말을 써가면서 어쩌고저쩌고 했다라는 그게 저는 연상이 돼요.
음.
지나친 신중함 때문에 과묵한 편.
음.
뭐 이런 식으로 독재자 아버지를 둔 박근혜에 대한 평가가 어, 이걸 가지고 이제 부정적으로 쓰기에 아주 부담스러워하는 선생님들의 그러한 그 변화를 느껴지는데, 한편 이러한 이제 교육적 특혜는 장녀인 딸 박근혜에게만 있었던 게 아니죠.
음. 음.
아들인 박지만 씨에게는 아주 더욱 특별한 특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바로 박지만 씨가 고등학교를 입학하던 그해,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도의 일인데요.
음.
이때 이제 서울 교육판에서 매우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나죠.
예.
바로 고교 평준화 정책의 전격적인 시행.
음.
이 당시 이제 서울 지역에 남자 명문고로는 모두 열 개 학교가 손꼽혔는데요.
예.
그중에 다섯 개 공립고등학교 아주 유명하죠. 우리가 많이 들은 경기고, 서울고, 경복고, 용산고, 경동고 이렇게 다섯 개였고요.
음. 음. 예.
오 대 사립고등학교로는 중앙고, 양정고, 배재고, 휘문고, 보성고등학교였거든요.
예.
어, 이들 열 개 이 명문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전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에서도 또 일 퍼센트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불가능할 정도로 아주 대단한 진학 경쟁률을 보였는데, 그런데 바로 이 학교 중 한 곳인 사립고등학교 중에 중앙고등학교에 바로 박지만 씨가 입학을 하게 됐는데, 바로 그 비결, 예.
예. 예. 음.
그럼 뭐 박지만 씨가 공부를 매우 잘했느냐?
음.
그게 아니고 바로 이겁니다. 서울 지역에서 전격 시행된 고교 평준화 정책 덕분이었어요.
음.
그전에는 각 학교에 지원서를 내고, 지금 대학교 입학하듯이 뭐 내가 이제 중앙고에 간다 그러면 거기다가 지원서를 내고 중앙고에서 실시하는 입학시험을 봐서 거기서 응시한 학생 중에 성적 좋은 순으로 끊었던 건데, 그런데 이거를 바로 이 박지만 씨가 입학하던 해에 고교 평준화 정책을 시행하면서, 그러면서 이른바 인문계를 진학하는 학생들을 받아놓고 거기서 인문계 입학이 가능한 합격 여부만 되면, 그러면 이후에는 지역별로 뺑뺑이를 돌려갖고 추첨을 통해 그냥 학교를 배정하는 방식으로 이게 바뀐 거거든요.
예. 음. 음. 음.
이걸 통해서 바로 최고 명문 중 한 곳인 중앙고를 박지만 씨가 입학하게 됐는데, 만약에 이게 고교 평준화 정책 이전이었다면 이건 가능할 수 없었던 일이라는 게 이제 많은 분들의 중론인데, 그런데 이제 이런 박지만 씨의 특혜가 놀라운 것은요, 바로 고등학교 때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음. 예. 음.
사실은 이 시험으로 중학교를 입학했던 제도, 아까 전에 박근혜가 중학교 입학할 때 여러 과목을 보다가 두 과목으로 줄였다고 했는데, 아예 이때는 그 시험 제도를 폐지시켜버렸습니다.
음. <laughs>
예, <laughs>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리고 나서 중학교 역시 이 뺑뺑이로 입학할 수 있도록 제도를 바꾼 거죠.
어.
이때 이제 굉장히 많은 재밌는 일화가 있대요. 이제 사람들이, 야, 이 제도, 중학교 입학시험을 없앤 걸 보니까 이게 박지만을 위해서 아버지가 이 제도를 없앤 것 같다.
음.
그러니까 박지만과 같은 시기에 중학교를 입학하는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전처럼 고등학교 입학시험 준비할 필요가 없다. 아마 우리가 중학교 졸업할 때는 이 고등학교 입학시험도 없어질지 모른다 라고 얘기하면서 추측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천구백칠십사 년 그때 아버지 박정희가 절대 권력을 행사하던 그때에 박지만 씨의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고교 평준화 정책이 시행되면서 진짜로 입학시험이 폐지되고 뺑뺑이 배정이 실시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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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야, 정말 참. <laughs>
야, 그러니까 정말 꼼꼼하게.
음.
이러니까 이제 그 정유라 씨가 왜 나만 갖고 그래라는 억울하다는 얘기를 안 할까 싶은데, 자, 이렇게 절대 권력자의 자녀에게 주어진 특혜는 또 교육만이 아니었죠.
음. 음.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제도, 바로 병역 이행이잖아요.
예.
병역 이행과 관련해서도 또 다른 특혜가 있었습니다.
음.
바로 대표적인 사례가 어, 우리 김 피디님 들어보셨죠? 석사장교 제도.
예, 예, 예.
이 석사장교 제도 시행됐던 시기가 아주 재밌어요. 이 저도 이제 국회 김광진 의원실에 있을 때 이 석사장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국방부에다가 석사장교 제도와 관련한 자료 요청을 여러 번 했는데 참 놀랍게도 자료가 하나도 없답니다. 다 없애버렸대요.
아. 예.
누가 도대체 갔다 왔고 어떻게 교육을 받았고 교육 프로그램은 뭐고 이걸 좀 꼼꼼하게 제가 한번 살펴보고 싶어갖고 여러 차례 요청도 하고 논쟁도 하면서 요구했는데 하나도 없대요. 다 없애버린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말이 안 되죠. 자, 이 제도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도입돼서 구십이 년도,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폐지된 제도인데요. 이 석사장교 제도 생소한 분들을 위해 조금 설명을 드린다면 말 그대로 쉬워요. 이 학사, 석사, 박사, 여기서 이 석사 학위를 소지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받았고 장교로 채용을 하는 건데, 이렇게 합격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육 개월간 군사훈련과 전방체험을 거친 후에, 그리고 나서 육 개월째 되던 날 바로 말똥 하나라고 그러죠.
음. 음.
소위로 임관을 함과 동시에 전역을 시켜버리는 제도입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육 개월 훈련받고 그리고 장교 임관과 동시에 전역을 시키는 제도인데, 이로 인해서 석사장교를 부르던 사병들 사이에 은어가 있었답니다.
음.
그 은어가 뭐냐면 재밌어요. 육개장이었답니다. 육개장.
육개장. 예.
<laughs> 육 개월짜리 장교, 육개장.
아, 그걸 육개장이라고 합니까?
<laughs> 예, 육 개월짜리 장교, 약칭 육개장.
<laughs>
<laughs> 이렇게 이제 은밀하게 불렀다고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예.
왜 이런 석사장교를 뒀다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만들고 왜 구십이 년도에 폐지했을까?
음. 아.
그 이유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도, 예, 이때 당시에 대통령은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했던 전두환이었죠.
음. 예.
바로 그 전두환의 장남이 전재국 씨거든요.
어, 그렇죠.
이 전재국 씨가 석사장교를 시행했던 바로 그 직후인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석사장교 제도로 소위 계급장을 달고 육 개월만 훈련을 받고 그리고 장교로 예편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작은 바로 전재국 씨, 바로 전두환의 아들 이 사람이 혜택을 본 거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전두환의 뒤를 이어서 노태우가 대통령이 됐는데, 바로 그 노태우의 아들 노재원 씨가 또 석사장교로 육 개월 훈련을 받고 소위 임관과 동시에 예편한 때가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즉 전두환의 아들 전재국으로 시작해서 노태우의 아들 노재헌으로 끝난 제도, 이것이 바로 석사 장교 제도였다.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를 왜 만들고 왜 그때 폐지했는지 많은 분들이 넉넉히 그 의심하고 예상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
음.
이처럼 살펴본 것처럼 특권층에 의해서 국가적 정책이 좌우되는 나라를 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이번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저는 이 문제를 그래서 근본적으로 나라를 바꾸는 국가 대청소를 해야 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 이러한 주장과 목소리가 당연한 일이고 올바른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후진적이고 추악한 이러한 특권층의 아주 특별한 특혜, 더 이상 용납될 수는 없고요.
음.
이번 기회에 그 근본적인 문제가 바로 잡혀서 이 땅을, 대한민국을 지탱하고 있는 대다수 서민, 우리 국민들에게 상실감을 주는 일이 되풀이되지 않아야 된다.
음.
그런 마음으로 오늘 본격 정치 논평의 주제로 다뤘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실 정유라 씨의 이러한 사례가 우리 일반 사람들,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놀랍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 사회의 부정한 특권 세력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정유라 씨의 이 특혜는 새삼스러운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음. 예.
정유라보다 더한 특혜 논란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었는데 오늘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의 아주 특별한 특혜, 대한민국 권력자 자녀들만이 누려왔던 이 온갖 특혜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예.
정유라 특혜가 논란을 빚으면서 가장 언론의 주목을 끄는 사람은 역시 요즘 새로 이제 호가 붙었잖아요. 변기.
<laughs> 그렇죠.
박근혜와 관련한 이야기죠.
예.
아버지 박정희 절대 권력 십팔 년 독재 기간 동안에 온갖 특혜를 다 받은 사람, 팍하던 그 해에만 변경되고 나머지는 기존과 똑같은 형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바뀐 시험으로 특혜를 받은 박근혜는 이후에 천구백육십사 년도죠.
그 당시에 명문 중학교로 꼽히던 서울 성심여자중학교에 입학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처럼 박근혜의 특혜, 이러한 것은 중학교만이 아니라요. 그가 졸업한 서강대학교 졸업 때에도 논란을 빚게 됐는데, 바로 서강대학교 졸업 시에 이 박근혜가요, 이 서강대학교를 수석 졸업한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서강대학교 수석 졸업자가 박근혜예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자랑할 만한 일이고, 그리고 이제 공대생으로서 자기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런 이 박근혜를 따를 사람이 없는데, 박근혜의 교육적 특혜 시작은 그가 중학교를 입학하던 해부터 시작됩니다.
음. 음.
박근혜는 천구백오십이 년생인데요. 이 박근혜가 중학교를 입학한 때는 천구백육십사 년이라고 합니다. 어, 오십이 년생이지만 빨리 태어나갖고 오십일 년생 사람들과 같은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중학교 입학년도도 좀 판에 빠른데, 지금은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인근 중학교로 배정을 받아서 입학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때만 해도 중학교를 들어가려면 대학처럼 입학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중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그 학교에서 입학시험을 준비했는데, 그때 당시에 중학교를 가려면 학생들이 국어와 산수, 자연, 사회, 음악, 미술 등 초등학교에서 배웠던 전 과목을 전부 다 시험을 봐야 했는데, 이렇게 이제 계속 되어 오던 중학교 입시 과목에서 갑작스럽게 조정, 변화가 있었던 때가 딱 한 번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가 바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시행된 이듬해 중학교 입학생을 상대로 한 입학시험이었다고 그래요.
음. 음. 음.
이전까지는 모든 과목을 대상으로 입학시험을 봤는데, 갑자기 이때만 교육당국에서 초등학생, 그때 당시 국민학생이었죠. 국민학생들의 입시 부담을 덜어준다는 명목으로 국어와 산수 이렇게 단 두 과목만 시험 준비를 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음. 예.
당시의 교육당국의 주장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초등학생들이 중학교 입학시험을 너무 과하게 준비함으로써 부담을 주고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좀 줄여주고자 바꿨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비판할 일은 아닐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인데요. 이처럼 박근혜가 중학교를 입학하던 해에 단 두 과목만 시험을 치게 했던 교육당국은 이 다음 해인 천구백육십오 년도 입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다시 전처럼 똑같이 전 과목을 다 시험을 보는 걸로 제도를 원상복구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결국 이 중학교 입학시험 특례는 중학교 입학시험 제도가 완전히 폐지되는 천구백육십구 년도까지 딱 한 번, 그러니까 박근혜가 중학교를